하야시.
두한 씨.
金とカンが所詮最高だとしても今日は難しいだろ
뭐래 씨.
う。みんな、撃て！ 김독강!
서령 씨, 괜찮으시죠? 가시죠. 서령 씨,
두한 씨, 전 행복했어요.
서령 씨, 서령 씨! 으아! 해야지 개새끼야! 묵직하게 가다가 눈물 쪽 빼는 이 러브 스터디 같은 동민아 어때?
스터디가 아니라 스토리입니다. 아유, 완전 스펙타클합니다.
좋아. 모두 잘 들어. 이번 액션은 완전 리얼로 가니까 우끼나 시바이 가장 중요하니까 신경 쓰도록.
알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특히 우끼나 시바이 가장 중요하니까 신경 쓰도록. 서량 역할은 나연이가 하고.
오늘 바로 하나요?
응.
그럼 저 오늘 머리 좀 하고 올게요.
어디서?
샵에서요. 그냥 촬영하면은 촌스럽게 나오잖아요.
네 뒷모습만 찍을게.
하, 그럼 그냥 그렇게 하세요.
자, 그럼 두한 역할은 자 보자.
종태가
준비된 김두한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따뜻한 커피 좀 타와.
예? 제가 갔다 오겠습니다.
넌 커피에 커자도 꺼내지 말고.
예.
김두한 역할은 동민 네가 해라.
감독님, 카메라 울렁증 때문에 대사 없는 걸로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야, 너 십 년이 넘으면 아직도 대사 한마디가 안 되냐? 평생 방망이만 할 거야?
감독님 옆이면 평생 방망이만 해도 행복합니다.
그럼 누가 하냐고.
감독님, 제가 하겠습니다.
막내 네가?
막 때리고 막 죽이고 막 뽀사고 막 이런 거 막 자신 있습니다.
막내야 다 좋은데 너 그러다 사고 친다? 다음에 해. 그럼 두한이는 일단 종택시키자.
역시 너는 두한의 눈치다. <laughs>
이 느낌 좋은데?
감사합니다.
오 그래. 오.
동준 어떻게 할까요?
동주? 어, 몸 잘 쓰니까 그냥 웃기나 시바 시켜.
네.
그리고 하야시는?
아무래도 경험도 있고 일본어 전공인 현준이가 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
현준이 대사 안 되잖아.
보여드려.
감독님.
気持ちすごいですね。
오, 연구 많이 했네.
네!
야, 이번엔 긴장하지 말고 잘 좀 해봐.
はい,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.
자, 좋아! 세팅하자!
예? 네?
감독님, 감독님, 감독님. 이쁘게 찍어줄 거죠?
네 정수리만 찍을 거야.
내 뭐 하나만 물어보자.
뭔데?
내가 대본 암만 봐도 우끼나 시바이란 걸 본 적이 없거든. 근데 우끼나 시바이가 일본 사람이야.
그러니까 넌 초짜야.
아씨, 없던데. 아씨.